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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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오, follow follow me, follow follow me.
아오. 빵.
지디다.
이름이 뭐야?
로우디. 로우디.
로디?
어. 여기 맛있어요. 여기 진짜 맛돌이.
걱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아몬드 라떼 진짜 맛있어.
어, 그럼 나 아몬드 라떼.
어.
그럼 너 뭐 먹을 거야? 뭐 먹을 거야?
여기 아몬드 라떼 맛있어.
아, 아?
여기 아몬드 라떼 맛있다고.
아몬드 라떼.
아몬드 라떼?
<laughs> 어.
아몬드 라떼.
<laughs> 진짜. 아몬드 라떼랑 시즌 파이 지금 뭐예요?
시즌파이 지금 딸기 파이고요.
아,
라즈베리랑 단호박 이렇게 세 개 가능해요.
파이도 맛있는데. 그러면 아몬드 라떼 세 개랑요, 시즌 파이 하나 주세요.
딸기 하나랑 아이스 아몬드 라떼 세 잔.
네.
네, 결제.
먹는 방법.
그냥 먹으면 돼.
오케이.
그 바우, 바우랑 다 마우?
섞어서 먹으면 돼.
음.
맛있지?
네.
고종원 나왔다, 고종원.
아따.
그 미숫가루 느낌이 있네.
그래.
칼로 잘라야 될 것 같은데.
뭐야, 내 두 개 잘랐는데 두 개 다 먹. 하나 더 잘라야겠네.
맛있네. 근데 카스로 주신 거 아니야?
어?
카스로 주신 거 아니야?
근데 맛, 맥주 진짜 맛있어요.
그냥 생맥주니까 그냥.
난 저거로 줄 줄 알았어.
아, 프리미엄 몰츠.
저거, 아, 저거 시켜놨어?
저거 따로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괜찮아, 근데 생맥이면 돼.
진짜 맛있어. 아, 우리도 시키려고 그랬나? 나 한 입만. 어, 저거 있네.
있다니까. 아까 나 가져왔잖아 이거.
나눠 먹자.
아, 쪘다 안 줬어요?
어.
어, 맛있다.
맛있지?
크림 향이, 크림이 좀 좋아. 부드러워. 아, 엄청 똑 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
잘 들어가네.
귀여운 척 해야지. 고종원.
감태, 감태 가자, 준비해.
아, 집중해.
감태 한 장. 밥 이렇게 조금.
아, 고등어처럼 먹는 거구나.
밥 조금. 새우를 취향껏 뭐 이런 거 먹고 싶다. 난 초장 팔아서 이렇게 초장. 그리고 와사비 조금.
아, 꼬다리 나중에 따요, 꼬다리.
와사비 조금, 그리고 무순 이렇게 넣어서 딱 먹으면 어, 짠하고 딱 짠베리.
짬베리, 짬베리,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새해 복 많이 받아 얘들아 하고 이렇게.
근데 여기 약간 잘 될만하다, 여기.
왜?
잘 될만해요.
맛있어서?
맛있어.
아니 이것만 먹었는데 뭐 다른 거 먹고 싶은 거 몰라.
그러니까 먹고. 왜 이렇게 흥분했어?
빨리 먹고 싶어갖고.
먹어, 먹어.
짠베리.
오늘 운전하느라 고생했다.
진짜 고생했다.
나 아까 잤잖아.
여기까지 오느라.
어, 아니야.
이제 가는 게 문제다.
그래도 부족하지 부족해.
음.
나이스 원 소니. 잘해, 잘해. 달라, 달라. 뽑았다.
아, 왜 그랬어?
아이고, 아이고.
어, 손흥민 표정 봐.
안 잡히네, 민석. 제발.
빨리 와. 야, 뭐하냐. 뭐야. 야, 니 다 졌는디? 야, 너희 다 젖어. 빨리 와.
퇴근길에 김밥 싸갔나 보다.
아이샤. 나?
제발 먹어줘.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는 젓가락이 없어.
맛있어.
숟가락으로 먹는 어.
진짜로? 아니, 이거 이거?
어?
난 안 먹어.
아니, 너 먹어.
어, 나는 누가 오잖아? 무조건
우리 같이 먹방 찍자.
내가 찍었고 내가
어때, 어때, 어때?
그래야 돼.
심심한데?
안 심심한데?
그래서 해보니까 진짜 웃긴 거냐면 그래서 취미로 하면 안 돼.
진짜 맑은 느낌이네.
진짜 올인해야 돼. 업이 돼, 업이.
어, 무슨 노란. 맞지?
이게 인생 해장국이야, 진짜.
알겠다니까.
진짜 업이 돼야 돼. 나도 가게 하면서 엠비씨 방송 피디가 왔었거든.
음,
아나운서를 갖고 와가지고 소개시켜준다고. 근데 엄청 설명을 유튜브를 제작하려고 하고 있는데 사장님 같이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진짜 맛있지? 튀기면 고기가 진짜 많거든?
사장님 어, 전통주 관련돼서 이렇게 하면서 얘기하고 그래서 내가 아이디어
음, 지금도 괜찮은데?
괜찮아?
많죠. 그래서 뭐
진짜.
맛있다.
피디님하고 저만 같이 이제 양조장 같은 데 투어 하는 거죠. 막 이러면서 얘기해주고 막 투어하고. 근데 그게 수익이 얼마나 나. 근데 그게 옛날에 보통 보면 셔츠 같은 거 깔별로 다 보내, 바지 깔별로 다 보내주잖아.
많이 와요. 응?
장당.
촬영도 많이 와?
그러면 나 그때 한 번 빌렸을 때 유튜브 한 삼백만 원어치 막 받았거든?
근데 안 붙여놨네?
겨울용 거.
아, 딱 어디 출연이야?
왜냐면 가격대가 세니까 몇 벌만 해도 그 정도 나와.
고바오, 고바오. 고바오.
존나 속상.
어! 너 찾는데 거의.
안 쓸 수가 없어. 사실 그 방송이.
잘 안 보이네.
대신 먹어줘.
추우니까 불 켜드릴게요.
어, 수도 있어.
컨디션 너 솔직히 백 퍼센트 아니지.
원래 나였잖아? 라면 시키고 어, 막 시켜 먹었을 거야.
네.
감사합니다.
네.
그거 말고는
왜?
근데 그 집이 그쪽에 술 먹을 데가 없어.
오.
그때는 애들이랑 그때 왔을 때.
그때 그냥 진짜 양양아 술 먹을 생각으로.
아니, 이현욱이랑 우리? 걔 없었지. 그래서 가는 길에 가는 길에 거의 어디지? 가평 지나고 가운데 이제 육상이잖아. 그때 방을 잡았어. 심지어.
음.
양양에? 어. 야, 응, 야, 일단 가보자.
도삭 여기 있다고?
일단 뭐 좋지 했는데 자리 개싸는 데가 나온 거야.
응, 어.
음.
근데 거기가 있어.
음.
맛있다.
존나 싸. 야, 엄청 인구 쪽? 응. 인구 쪽? 응, 해변 그 딱 거기 중심지야.
맥주 한잔 해야 돼. 와.
그냥 다 모여있잖아. 칠, 팔, 여덟 개.
일단 형 맛있게 먹자.
하나, 둘, 셋, 넷. 아니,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 거지. 네 개가 있던 거지. 하나는 그냥 짐, 짐으로 쓰자 하고서
팍팍 먹어.
아니 무슨
오.
잡았는데
방을 잡았길래 팔 인실을 잡아?
그 방, 아니, 그러니까 원래는 비쌌어, 다른 방이. 개싼 게.
어.
진짜 맛있다.
어.
근데 구조가 이래.
좀 다르긴 하다.
들어가잖아. 그냥 방이 삼각형이야.
내가 아는 오징어 순대랑.
이게 어, 그래가지고 어, 화장실 다 있으니까 그래 그냥 여기 하자 하고서는 잡았지.
어.
개꿀이었던 거지, 위치가.
너무 맛있는데?
음.
음, 진짜 위치가 개사기라서.
연애 인수 안
이다가 서울에 서울 애들 우리 아저씨 여자애들이야.
어, 맛있다.
존나 어디 나 고맙다고 그리고 야, 일단 먹자 했는데 걔네가
진짜 맛있어.
아씨, 너가.
숙소가 완전 아니었고 강릉이었어. 근데 여자가 여자가 그 대신
저 누룽지도 들어가는 거야? 아니면은 그냥
겉에만 누룽지가 바삭하게 했나?
걔네 오는 애들인데 그중에 한 명이 그걸 먹어요.
맛있다.
어.
눈 풀렸는데? 어, 감사합니다.
음.
저희 근데 그 정말 죄송한데 깍두기 좀 더 주시면 안 돼요? 깍두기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손이 빠졌어.
왜?
어떡해.
진짜 노천탕 들어온 기분.
와.
아, 아, 뜨거. 아, 아, 개 뜨거.
미쳤지? 국물 먹었어? 음.
국물 질려?
음. 아.
네, 나도 솔직히 좀 먹은 먹었어. 근데 근데
먹어. 난 괜찮아.
먹어 먹어 진짜 먹어.
나 괜찮아.
힘들어가지고 뭐 먹을까 하다가 그냥 혜나 그럼 그냥 새우새 우유 먹을래? 새우 하나씩 내자 먹을래? 근데 그래. 근데 마요네즈 뚜껑 뜯어달라 해서 두 개 달라고 하고 딱 한 입 물고 둘 다 내려놓고 생각하고 뒤져 뒤져거리다가 그래갖고 술만.
아, 짬베리, 현정베리. 아.
어디에 왜? 넘어졌어?
뜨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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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른.
<laughs> 저거 찼어? 왜 그랬어? 갑자기 왜 찼어 저걸?
어떡해. 뜨른 뜨른 뜨른.
못 봤어?
응. 아, 가슴 아프다.
따단 아! 따단 따단 따단. 따단 따단 따단. 따단 따단 따단. 아하! 아우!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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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호우.
갔다 오자마자 바로 잠옷 입는다. 정장 벗는다.
멋쟁이.
꼬불꼬불 빠비.
따라따라.
근데 치트키지 진짜.
따라따라.
음. 오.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줄게.
어, 고마워. 오. 정장은 입었지만 떡볶이는.
여기다 버리자. 그냥 술안주. 맞지?
이거 좀 우리.
벌레 났네.
말랐어?
어. 저기 딱 아프대 지금.
떡볶이 궁금해.
응. 가지고 있으라고? <laughs>
편집이다. 네, 구독자 나가 이거.
야, 머리 괜찮나?
멋있어. 뭔가 와이프 여행 가서 초대한 <laughs> 남편 같아. 멋있어?
찍어 먹어도 좋았어.
여행이 되게 좋네요.
왔다 좋다. 왔다 재밌다. 아, 재밌었다.
나 벌써 끝났네.
진짜 별거 안 해도 재밌는 것 같아.
별거 했어 우리.
티야?
음, 그런 말을 좀 잘 다시 할게.
음, 다시 해봐.
즐거웠지.
응? 어. 어떤 게?
같이 돌아다니고 맛있는 거 먹고 어, 도란도란 얘기한 게 재밌었지.
음, 다행이다. 무슨 아령 잡듯이.
너 맞아, 헬스하는 거 아니야?
<laughs>
음.
맛있다, 맛있다.
아, 아따 좋다. 아.
이거 이거 이상해.
빵빵빵빵빵 땅때리 땅때리 땅띠동 빵빵빵빵빵 이빨이 존나 많아요. 이빨이 이상해요. 이빨 이상해.
실패.
음, 음,
파이 맛있어?
음.
한, 한 숟갈이네. 음.
많이 드세요.
뭐야?
싸워서 이겨.
한 거야.
진짜 같이 멘션이 안 되어서 처음 봤습니다 이러고 아, 아니다.
아니다.
삭제. 아니야, 진짜 처음 봤어 이러고 다
새우 미친놈이네. 아. 아주 맛있구만.
혹시 에비후라이드 추가 주문하셨을까요?
아니요.
아니세요? 아, 맛있게 드세요.
오늘도 정장.
결혼식 끝나고 왔다.
응, 핑계. 삼 일째 정장남. 삼 일째 뚝딱남. 삼 일째 정장남. Follow, follow me. 오오.
아니.
정장남도.
너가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야 되는데 전혀 그렇게 하지 않고 있어. 재미없네. 눈을 떠요. 낱말들의 소리를 들어요. 내 방 창너머로 보이는 소나무의 스, 소나무 가지에 내려한 까마귀의 끄, 아시아에서 희미하게 가는 그들의 그. 나는 아침마다 나를 둘러싼 낱말들의 소리를 들으며 깨어나요.
소나무의 스가 입안에 부리를 내리며 혀가 뒤엉켜 스크가 뭐야? 이거 뭐야?
빠그.
이건 지워주면 안 할까요?
어?
이거 너무 안 돼?
어디가?
아니, 이거.
No way. 음.
음, 청량해. 차 같아.